안녕하세요. 금일은 스위스 선사 MSC의 선박 발주에 대한 다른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지난 4월 20일 MSC 선사의 렌즈 이중연료 추진 대형 컨테이너 운반선을 중국 헝리중공업에 발주한 소식을 전한 바 있습니다. 그 이후 일부 언론 보도에 따르면 중국 조선에 대한 미국 정책의 불확실성으로 인해 MSC사의 6척의 새로운 선박에 대한 조달 계획이 일시적으로 보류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보도는 이전의 업계 보도 내용과 상충되는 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MSC사의 선박 발주 보류에 대한 최종 확인 선박 현황판을 통하여 일정 기간이 지난 후 확인이 가능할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선박 발주가 보류되었다 단정 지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MSC사는 헝리중공업에 발주한 선박은 2024년 9월 21,000 TEU급 컨테이너 운반선 10척, 같은 해 12월 24,000 TEU급 컨테이너 운반선 10척을 발주했습니다. 2025년 4월에 발주한 것으로 보도된 선박은 22,000 TEU급 6척으로 앞선 발주와 함께 총 발주 척수는 26척입니다. MSC사의 선박 발주를 두고 다른 내용으로 시장에 전해지고 있는 이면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2025년 4월 17일 미국 무역대표부 USTR는 미국 조선업을 복원하고 해양, 물류, 조선 부문을 지배하려는 중국의 불합리한 행위, 정책 및 관행에 대응하기 위한 표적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것은 미국 항구에 기항하는 선박에 대한 서비스 수수료 부과입니다. MSC사의 경우도 모든 선박을 중국에 지속 발주하는 것에 대한 리스크는 분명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를 회피하는 방법으로 일정 부분의 신규 선박 물량을 미국 우방인 한국 조선소의 발주가 필요한 것입니다. 단편적인 예로 미국 무역대표부 USTR 가 2025년 10월 14일부터 발효되는 수수료 부과 기준이 선사들에 큰 영향을 줄 것입니다. 첫째는 미국 항만에 기항하는 중국 국적의 선박 소유주 및 운영사들의 경우는 순톤수에 대해 항해당 순톤당 $50에서 선박당 연간 최대 5회까지 수수료를 부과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순톤당 수수료는 향후 3년 동안 연간 순톤당 $30씩 증가합니다. 둘째는 미국 항만에 기항하는 중국산 선박의 운영사들의 경우는 수수료는 항해당 순톤당 $18 또는 하역된 컨테이너당 $120로 청구되며 항해당 연간 최대 5회까지 청구됩니다.
또한 순톤당 수수료는 연간 순톤당 미화 5달러씩 증가하며 컨테이너 수수료는 2028년까지 하역 컨테이너 당 최대 미화 250달러로 인상됩니다. MSC사가 선박 발주를 보류하였다는 선박인 22,000 TEU급 컨테이너 운반선 한 척이 미국 항구를 이용할 경우 앞에서 언급한 두 가지 경우로 구분하여 시뮬레이션한 수수료 결과가 선사에 영향을 주는 것은 분명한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첫째로 미국 항만에 기항하는 중국 국적의 선박 소유주 및 운영사로 가정한다면 선박의 수수료는 순톤수당 50달러 부과로 1회당 550만 달러이며 연간 최대 5회 부과로 2,750만 달러입니다. 둘째로 미국 항만에 기항하는 중국산 선박의 운영사로 가정한다면 선박의 수수료는 TEU당 120달러 부과로 1회당 264만 달러이며 연간 최대 5회 부과로 1,320만 달러입니다. 수수료 부과는 선주사 및 화주에 큰 부담을 지우는 것으로 결국에는 소비자 가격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중국 국적 선박과 외국 선사 간의 동급 선박에 대한 수수료는 2배 가까이 차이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규제인 2025년 4월 30일 SHIPS for America Act 2.0에서 규정한 중국 공산당 CCP 소유의 중국 국가조선공사 China State Shipbuilding Corporation KSSC와 상당한 거래를 하는 선박 소유자에게도 벌금이 부과되는 부분의 영향입니다. 이 같은 전방위 규제에서 지속적으로 중국 조선소에 선박을 발주할 선사의 물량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향후 미국과 중국의 관세 협상의 결과가 타결될 경우에도 선박 관련 규제는 미국 입장에서는 지속할 가능성이 높다 할 수 있습니다. 미중 관세 협상의 결과의 불확실성에 따라 선박을 발주하고 운용하는 선사 입장에서는 선조 선박의 선가가 낮은 중국 조선소에 발주를 할 것인지 또는 가격이 중국 조선소보다 높은 한국 조선소에 발주를 할지에 대한 의사결정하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일 것입니다. 현재의 상황으로는 중국으로의 발주는 주춤하고 한국 조선소의 건조 슬롯을 확보하기 위한 협상이 진행되고 있음을 시장에서는 전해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전세계 컨테이너 선사 순위 1위 MSC의 선대 현황을 살펴보면 총 선복량은 655만 6,516 TEU, 909척, 자체 보유 선박의 선복량은 355만 7,328 TEU, 617척입니다. 용선하여 운용하고 있는 선박의 선복량은 299만 9,188 TEU, 292척이며 신규로 주문한 선박의 선복량은 211만 4,442 TEU, 132척입니다.
MSC사는 전 세계 선대 규모의 20.5%를 차지한다면 2위 머스크 선사는 14.3%에 불과한 것입니다. 지난 4월 22일 대비하여 MSC사의 선대 규모는 37,628TEU가 증가하였습니다. 증가 요인으로 자체 보유 선박의 규모에서 33,870TEU가 증가한 것입니다. MSC사의 신규 선박 발주 규모를 보면 128척으로 다른 선사의 발주 규모와는 비교가 안되며 선사 순위 KMSGM의 신조 발주 규모 99척, 154만 8,904 TEU가 다음으로 큰 규모 발주인 것입니다. 여러 영상에서 언급한 것과 같이 MSC사의 최대 리스크는 세계 경제 침체가 본격화되고 전 세계 물동량이 급감한다면 자체 보유 선박이 많은 MSC사는 최대 피해를 볼 것이 자명한 사실입니다. 한때 세계 선사 순위 1위였던 덴마크 머스크 선사의 선대 확장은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MSC사와 같이 공격적인 선박 투자를 배제하고 친환경 선박 교체 및 해운동맹 변화에 따른 대응으로 일부 선박을 용선 및 신조 발주를 확대하는 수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MSC사와 머스크 선사 간의 선박 투자 전략의 최종 승자를 판단할 수 없지만 2021년 이후의 최대 호황기에는 MSC사의 승리였다면 2025년 이후의 시장 상황에서는 누가 승자가 될지 지켜보는 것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그 결과에 따라 해운 및 조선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